찾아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이에요. 우리 성경책 있는 친구들은요, 성경책 한번 찾아볼게요. <laughs> 네. 우리 선생님들과 한번 찾아볼까요? 여호수아 전도사님이 가진 책에는요, 삼백오십칠 페이지에 있어요. 전도사님이 가진 성경책에는 구약성경 삼백오십칠 페이지에 있어요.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 네, 네. 우리 못 찾은 친구들 혹시 손 들고 있으면은 선생님이 도와주실 수 있고, 없는 친구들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앞에도 성경책이 나와 있어요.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 네, 찾은 친구들 기다려주세요. 다 찾은 친구들은 우리 떠들지 않고 얌전히 멋진 모습으로 앉아있으면 다 찾은 줄 알게요. 자, 우리 준비된 친구들은 여기 앞에 화면도 보면서 같이 읽을 거니까 준비해보세요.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 상반절 말씀. 아멘. 친구들, 우리가 살아가면서 꼭 해야 할 일이 있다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 말씀 제목도 함께 읽어볼게요. 오직, 오직 하나님만 섬겨요. 오직 하나님만 섬겨요. 친구들, 누구만 섬기라고요? 누구만 섬기라고요? 따라해보세요. 하나님! 하나님! 우리 하나님만 섬기래요. 오늘은 우리가 어떤 말씀을 기억해야 할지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해요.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오늘은 어떤 말씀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준비하시고, 준비됐어요? 우리 옆에 친구들이랑 떠들면은 하나님 말씀 못 들어요. 어, 우리 조용히 해야지. 그리고 내가 옆에 친구랑 떠들면 다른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을 못 들어요. 그러니까 절대로 떠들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여 듣기로 해요. 준비됐어요, 친구들?
옆에 친구랑 떠들면 절대로 안 돼요. 그러면 하나님 말씀 못 듣고 돌아가는 거예요. 알겠죠? 자, 준비하시고 성경 속으로 들어갈게요. 시작! 성경 속으로 고고! 지난 시간 우리는 어떤 말씀에 대해서 들었냐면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고 했더니 아주 큰 성이 있었어요. 그 성의 이름은 여리고성이었는데 그 여리고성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렇게 와르르르르 무너뜨릴 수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그 다음에도 그 다음에도 계속해서 가나안 땅에서 전쟁을 해서 승리를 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멋진 성을 다 이스라엘 백성 것이 되고 모든 가나안 땅을 다 다스릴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런데 여호수아가 시간이 지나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니까 어? 어떡해 얘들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만 섬기는 줄 알았더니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어떤 백성들은 어? 가나안 땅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섬기네? 그거 되게 멋있어 보이는데? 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다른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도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어? 안 되겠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만을 섬겨야 되는데 내가 꼭 이야기해야겠다 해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두 다 모이라고 했어요. 우리 일산교회 친구들이 모여있는 것처럼요. 다 모이세요, 모이세요. 오늘은 아주 중요한 말씀을 이야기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니까 잘 들으세요 하면서 여호수아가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기억하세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노예였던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낮에는 무슨 기둥이었죠? 불기둥과 밤에는 구름기둥으로 우리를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잖아요. 그리고 우리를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더니 그곳에 있던 여리고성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무너뜨릴 수 있고 승리할 수 있게 하셨잖아요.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인도하셨어요. 이걸 벌써 잊어버렸나요, 친구들? 아니요. 안 잊어버렸나요? 그래서 이 여호수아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어, 우리 하나님만이 진짜 하나님이에요. 우리 하나님만을 섬겨야 돼요 하면서 여호수아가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나서 여호수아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저는요, 다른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만 선택할 거예요. 저는 하나님만 선택할 거예요. 여러분은 누구를 선택하겠습니까? 하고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대답했는지 알아요? 따라해 볼까요? 우리도 우리도 여호와만 선택할 거예요. 섬길 거예요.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대답했어요. 친구들, 이렇게 여호수아의 이야기를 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래요, 우리도 이제는요 다른 우상을 섬기지 않고 다른 거를 선택하지 않고 우리 하나님만 선택할 거예요 하고 생각하며 다짐하며 기억하기 위해서 여호수아가 이곳에다가 뭐가 올라왔어요, 친구들? 어, 거울인가요? 여기에 보니까 어, 엄청나게 큰 돌을 여기다가 세워놨어요. 그래서 이 돌을 볼 때마다 아, 맞다! 우리가 여기에 모여서 하나님만 선택할 거예요. 약속했었지. 우리가 여기에 다 모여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두 다 모여가지고 하나님만 섬기기로 우리가 다짐했지 하면서 이 돌을 볼 때마다 생각하게 되었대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에게도 질문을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은요, 교회에서 이렇게 하나님만 섬길 거예요 약속하고 집에 돌아가서는 하나님 생각을 다 까먹어버리진 않나요? 어, 우리 하나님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요, 이렇게 매주마다 나와서 하나님 말씀 들으면서 하나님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우리가 매일매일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큐티하면서 하나님 생각하고 있어요. 친구들 그렇게 하고 있나요? 이렇게 우리가요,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 듣기 힘쓰고 또 이렇게 교회에 모여서 하나님 말씀 듣기를 힘쓸 때 우리 마음속에 좋아요! 우리는 다른 우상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만 섬길 거예요. 하나님만 선택할 거예요. 라고 외칠 수 있어요. 언제나 그렇게 하나님만 선택하고 섬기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럴 수 있겠나요? 좋아요. 그러기를 원하는 친구들은 이 시간 다짐하면서 함께 기도해 볼까요? 믿음, 소망, 사랑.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하도록 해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을 언제나 생각하며 살아가고 싶어요. 하지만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보다 우리 눈에 보이는 더 좋은 것들, 더 재밌는 것을 따라갈 때도 있어요.
하나님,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언제나 하나님만 선택하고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 일산교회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다 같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다 같이